울산 대왕암 공원 시내버스 정류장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대구에서 열 시 팔 분 차 타고 현재 대왕암 공원 도착했습니다. 현재 열두 시 오십 분 한 시 됐습니다. 음, 지금 현재 출렁다리로 이동합니다. 출렁다리에서부터 쭉 강으로, 바닷가로 따라다니면서 겨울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왕암, 대왕암에 도착할 겁니다. 마지막에 대, 대왕암에 도착합니다. 지금은 출렁다리로 이동합니다. 네, 열심히 출렁다리로 이동해서 멋진 동해바다, 울산바다, 또 대왕암을 여러분과 같이 구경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네, 여기가 아, 식당 쭉 있습니다. 식당 분리되어 있고, 음, 음, 여기가 멋지네요. 울산 입구에 오면은 이랬습니다. 울산 입구, 낙하, 울산 낙하암, 낙하암이랍니다. 상바위 한씨. 이게 낙, 울산 낙하암바위랍니다. 그 출렁다리로 가면서 여기 또 현재 온도, 온도가 지금 삼 도, 영상 삼 도. <laughs> 영. 지금 영이 다 죽었습니다. 여기가 나무 있고, 지금 좌측으로 가면 출렁다리입니다. 좌측으로. 네, 좌측 출렁다리로 갑니다. 대왕공원 약도 현재 현위치 좌측으로 가면은 출렁다리가 있어요. 사백삼십 미터. 그 용굴로 지나서 넙대기, 할미바위, 탄건암, 그렇게 해서 저 대왕암, 대왕암에서 오늘 마무리 할 겁니다. 대왕암. 네. 출렁다리로 갑시다. 대왕암 출렁다리 좌측으로 가면 됩니다. 와, 소나무들이 이래 보기에 전부 다 심어서 가까라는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와, 한번 보십시오. 전부 다 출렁다리로 갑니다. 무주탑 현수교 길이 삼백삼 미터, 보행폭 일 점 오 미터, 높이 사십이 점 오 미터. 출렁다리로 갑니다. 출렁다리 무료 입장. 대왕암공원 출렁다리 삼백삼 출렁다리로 들어갑니다. 다음에 들어오면은 울산, 울산 조선소, 조선소 보입니다. 네. 보이면서 출렁다리. 대왕암공원 출렁다리 삼백삼 미터 다 건너왔습니다. 좋습니다. 아, 지금 대왕공원 출렁다리 삼백삼 미터 건너와서 용굴로 갑니다. 용굴로 가기 전에 민섬 옛날 고기 잡던, 잡던 데입니다. 거기 들어오면은 그 전망대 거기 보고 용굴로 가겠습니다. 네, 용굴로 갑니다.
할미바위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할미바위 옆에 탄건암이 있습니다. 탄건암 쪽으로 갑니다. 할미바위, 할미바위 지나서 지금 현재 탄건바위 쪽으로, 탄건바위 보기 위해서 갑니다. 바로 할미바위 옆에, 옆에 있습니다. 와, 멋지다. 보십시오. 여기, 여기 탄건바위랍니다. 상투, 옛날 상, 선비들이 상투 쫓고 상투 위에 오, 머리 꽁지, 여기 요, 요 바위입니다. 와, 멋있다. 그리고 요 주위로 요 바위가 거북바위랍니다. 거북바위. 거북같이 생겼다는데 거북바위. 저게 탄건, 탄건바위. 이게 고위 전망대랍니다. 울산 동해 앞바다, 울산 대왕암 바다 오늘 구경하러 왔습니다. 이제 고위, 고위 전망대.
넙대기, 넙대기 고농 북편 해안바위 좀 가장 넓은 곳을 말한답니다. 넙대기. 우와, 멋있다. 쭉 돌아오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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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십시오. 부터 이렇게. 와, 파도 치는, 파도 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와, 야, 바위. 넙대기 바위. 좋았습니다. 아, 여기가 울기둥대 화장실, 여기가 화장실 있습니다. 대왕암 영 점 사 킬로미터 계속 가겠습니다. 우와, 우와, 멋있다. 저 끝에 보이는 게 대왕암입니다. 대왕암 다 왔습니다. 네. 대왕암에 다 왔습니다. 대왕암의 전설, 신라 제삼십 대 문무왕 때입니다.
이게 대왕암입니다. 대왕암으로 갑니다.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건 저건 것 같아, 이거. 이거. 이건가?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울기등대 소나밭에서 맨발 걷기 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 대구에서 울산 대왕암까지 아, 구경하고 또 소나무 숲에서 맨발 걷기 하면서 아, 마무리할까 합니다. 아, 오늘 울산 대왕암 출렁다리 삼백삼 미터 걸으면서 할매바위 또 쭉 해서 대왕바위까지, 대왕암 또 소나무 마무리를 이제 소나무 숲에서 맨발 걸으면서 오늘 마무리 할 겁니다. 네, 또 동영상을 보시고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